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기말고사 생명과학원 한빛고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 우선은 난이도 차원에서 별 다섯 개에서 두 개를 줬고요. 어, 난이도가 많이 낮았다라고 보긴 어렵습니다만 어, 굉장히 계산이 까다롭거나 하는 문항 위주로 출제하기보다는 기본 개념이나 용어를 충실하게 공부했는지 묻는 기본형의 문제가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 총평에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근수축부터 혈액형까지 객관식 스물한 문항만 출제가 됐기 때문에 타 학교에 비해서는 문항수가 좀 적었다. 그리고 논술형이 없기 때문에 객관식으로만, 그렇기 때문에 좀 난이도를 낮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어, 지역적인 문제도 있고 좀 까다로운 문제도 있긴 한데요. 많이 풀어본 형태의 문제가 나왔다가 총평이고요. 어, 특이사항은 근수축 한 문항, 그리고 방어작용 두 문항 정도가 조금 까다로운 형태였지만 이 또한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많이 풀었던 학평수능 기출의 변형 형태였기 때문에 어, 시간적인 어려움은 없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어, 대표 문항 분석을 보시면 근수축기 객관식 네 문항 나왔고요. 일 번에 크레아틴 인산이 언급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걸 모른다고 해도 풀 수 있었던 문제였고요. 오 번이 조금 까다로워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우리가 기본적인 증감에 의한 합차 문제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아, 그 문제였다라고 보여지고요. 신경계 객관식 세 문항 출제가 됐습니다. 아, 칠 번 문제가 말초신경 문제인데 이제 기본적으로 뉴런이 그려져 있는 상황의 문제들을 많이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뉴런이 그려져 있지 않고 말로 설명하는 문제로 출제를 하시다 보니까 어, 기본 개념이 확실하지 않으면 이 문제를 읽고 이 문제가 원하는 의도를 파악하는데 조금은 시간이 걸렸을 것 같아요. 항상성은 객관식 여섯 문항 출제가 됐고요. 티록신 분비 이상 문제같이 최근에 많이 나오는 문항은 출제되지 않았고요. 체온과 혈당량은 아, 기본 개념 문제만, 그래프 문제도 아닌 기본 개념 문제만 출제가 됐습니다. 병원체와 방어작용에선 객관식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방어작용에서 이제 이십 번 문제가 고삼 학평 기출을 변형했고, 그 다음 이십일 번 문제가 백신에 대한 문제 난이도가 조금 높은 방어작용에서만 난이도를 조금 높여놨긴 했는데요. 아, 유사문항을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있었다라고 하면 푸는 데는 지장이 없었을 걸로 보여지고요. 혈액형은 객관식 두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십팔 번에 알에이치 혈액형 문제가 나오긴 했는데 우리가 많이 봐왔던 형태의 문제, 그리고 십구 번이 응집반응 계산 문제예요. 십구 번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는 문제였지만 아, 이것도 문항수가 적고 그 다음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지는 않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하게 됩니다.